최근 환승연애포에 출연한 김풍의 데이트 사진이 유출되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사진 속 김풍은 한 남자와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요. 시기상 촬영 초반의 모습일 수도 있지만 최종 커플 선택 이후의 모습이 아니냐며 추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대중들은 사진 속 남자가 침착맨이 아니냐며 헤어스타일과 패션, 키 등을 근거로 정황을 짚었습니다. 한편에서는 그냥 같이 앉아있는 것뿐 사진 속 남자가 최종 선택된 남자라는 증거는 없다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. 한 네티즌은 만약 이게 진짜 형거라면 짜게 식네. 손종원 놔두고 최현석이랑 데이트할 때는 언제고 완전 여우 아님 이라며 실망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. 이병건이 매기남으로 등장한 가운데 사실 이병건 또한 김풍의 세 번째 X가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 해당 사진이 찍힌 곳은 인근의 손종원 셰프의 식당 이타니가든과 최현석 셰프의 식당인 초이다시 위치해 있어 더욱 화제가 집중되고 있습니다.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?